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합니다. 대구부동산TV. 수성구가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되었다고는 하나 전체 시장은 조용한 편입니다. 며칠 전 신문기사에는 수성구가 조정대상에서 해제되고 난 이후 매물이 감소하고 호가가 올랐다는 기사가 나온 것을 본 적이 있는데 어디에서 어떻게 나온 정보인지 궁금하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입주하는 아파트들은 어디이며 몇 세대가 입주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간별 수요 입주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인구수 곱하기 영 점 영영오를 하게 되면 적정 공급량이 나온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붉은색 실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적정 공급량입니다. 대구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대체적으로 공급량이 많이 초과되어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이십사 년도도 입주 물량이 수요량에 비해서 약 두 배 정도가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구 입주 아파트입니다. 일월에 죽전역 태양아너스 이백삼십 세대, 달서구 본리동 이월입니다. 뉴 센트럴 두산위브더제니스 삼백십육 세대, 달서구 본리동, 대구 용산자이 사백이십구 세대, 달서구 용산동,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 구백삼십칠 세대, 북구 고성동, 죽전역 엘리네뜰 구백오십구 세대, 달서구 죽전동, 동대구역 엘크로우 에비뉴원 백구십일 세대, 동구 신암동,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 팔백구십사 세대, 중구 도원동입니다. 이십사 년 삼월 입주 예정 아파트입니다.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듀포레 사백구십구 세대, 북구 노원동, 수성 레이크 우방 아이유쉘 삼백구십사 세대, 수성구 파동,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 천사백오십팔 세대, 신암동. 이십사 년 사월 입주 예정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더샵 디어엘로 천백구십 세대, 동구 신천동, 대구 오페라 스이첸 팔백오십사 세대, 북구 고성동, 힐스테이트 동인센트럴 사백십 세대, 중구 동인동, 동대구역 골드클래스 삼백이십구 세대, 대구 동구 신암동. 오월 입주 예정 아파트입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이 이백 세대, 달서구 감삼동, 힐스테이트 앞산 센트럴 삼백사십오 세대, 남구 봉덕동. 이십사 년 유월 입주 예정 아파트입니다. 센트럴 대원칸타빌 사백십 세대, 중구 동인동, 힐스테이트 감삼 센트럴 삼백구십삼 세대, 달서구 감삼동, 달서 에스케이뷰 천백구십육 세대, 달서구 본리동, 호반서밋 수성 삼백일 세대, 수성구 두산동.
이십사 년 칠월 입주 예정 아파트 만촌역 태양디아너스 사백오십 세대, 수성구 만촌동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 칠백구십사 세대, 동구 효목동 수성 센트럴빌 어반포레 삼백십 세대, 수성구 파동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 센트럴 이백구십팔 세대, 중구 서성로. 팔월 입주 예정 아파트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이 차 사백십구 세대, 중구 남산동 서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 천사백사 세대, 서구 평리동. 구월 입주 예정 아파트 동성로 에스케이 리더십뷰 삼백삼십오 세대, 중구 삼덕동 더샵 프리미엘 삼백 세대, 북구 침산동. 이십사 년 시월 입주 예정 아파트입니다. 대봉 서한 이다음 오백사십일 세대, 중구 대봉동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 삼백이십 세대, 중구 태평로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일즈 구백이십사 세대, 남구 이천동 하원 동하 아이씨 오백육십팔 세대, 달성 하원읍. 이십사 년 십일월 입주 예정 아파트입니다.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 팔백육십일 세대, 남구 대명동 얼베 라온 프라이빗 디엘 오백오십오 세대, 달서구 진천동. 십이월 예정 아파트 대구역 한라호젠트 센트로 백삼십이 세대, 중구 태평로 힐스테이트 만촌역 육백오십팔 세대, 수성구 만촌동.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세대수 총 이만 팔백사 세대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대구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위기는 기회라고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어 있는 지금 손품 발품으로 숨어있는 진주를 골라내는 기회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